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끼는 주얼리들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입은 것들이나 get ready나 아니면 뭐 브이로그에서 종종 나오는 제가 가지고 있는 주얼리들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전에 뭐 쇼츠나 릴스 같은 걸로 짧게 짧게 보여드린 적은 있는데 카테고리를 좀 좁혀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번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를 싹 다 가지고 와봤고요. <laughs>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목걸이인데요. 너무 좋아하는 자주 끼는 라인 중에 하나고요. 짧은 영상으로 언박싱 찍었던 티파니 십자가 펜던트입니다. 사이즈는 미니 로즈 골드 컬러로 샀고요. 요거는 이제 조금 이렇게 작은 사이즈고요. 가운데 이제 다이아가 이렇게 촤 세팅돼 있는, 전 주얼리들은 좀 웬만하면은 한번 끼면 잘 안 빼기 때문에 변색 없고 오래 낄 수 있는 클래식한 라인 제품들을 많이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디자인도 좀 심플한 거, 화이트 골드 가끔 끼긴 하는데 웬만하면 좀 골드 계열을 선호하긴 하고요. 오늘은 안 끼고 있긴 한데 같이 레이어드해서 끼는 그 목걸이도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렇게 러브 알파벳 펜던트 달린 목걸이고요. 이거 같이 레이어드해서 끼면 진짜 예쁘거든요. 단독으로 껴도 예쁘고 이렇게 반짝반짝하죠, 펜던트들이. 이거는 티르리르 제품이고요. Show Love All 컬렉션 제품입니다. 주제가 러브라서 엘 오 브이 이 알파벳 달리는 거고요. 여기 O에 보시면 조그만한 다이아가 박혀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봤을 때도 엄청 반짝반짝 빛나죠. 이 금속이 빛이 반사되면서 멀리서 봤을 때도 되게 빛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 끝에 줄길이 조절할 수 있는 구멍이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전 이거 단독으로 찰 때는 제일 끝에 차여서 좀 길게 끼고 레이어드 할 때는 안쪽 머리에다가 껴가지고 좀 짧게 껴줍니다. 요거를 짧게 끼고 다른 목걸이를 좀 길게 끼는 식으로 예쁘더라고요. 이 목걸이는 제가 팬미팅 했을 때 티르리르에서 스폰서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공받은 제품이고요. 잘 끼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영상에서 아마 엄청 많이 끼고 나와가지고 진짜 많이 물어보셨던 걸로 기억해요. 이 목걸이도 제가 너무 잘 끼는 데일리 라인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 이것도 제가 예전에 많이 끼던 건데 이거는 제 엄마가 끼시던 목걸이를 저한테 주셔가지고 제가 끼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골드 체인에 이렇게 포인트로 동그란 원석 같은 거 들어가 있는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이게 아마 저희 어머니 세대의 젊은 시절에 되게 유행했던 그런 디자인으로 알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실 이런 게 은근히 안 나와요. 보시면은 요즘에 나오는 목걸이들은 체인이 조금 얇잖아요. 근데 이건 체인이 되게 두껍거든요. 딱 멀리서 봤을 때도 티가 나죠. 체인 두꺼운 게. 여기 십팔 케이 골드인데 이렇게 두껍게 만들려면은 요즘엔 또 금값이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이게 중량이 좀 돼가지고 일반 목걸이에 비해서 이 체인만 이렇게 만들려고 해도 금값 장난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 제품, 얘는 이런 하트 목걸이에요. 하치먼트 제품입니다. 이거 나온 지는 좀 된 것 같은데 근데 얘는 이제 도금으로 나온 골드 컬러 제품이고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하트 포인트로 딱 들어가는 이렇게 끝에 목걸이 길이 조절할 수 있는 체인도 굉장히 많이 달려있고요. 고리 조절하는데 여기 끝부분에 하트 모양으로 포인트처럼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하트 펜던트 가운데 진주알처럼 이렇게 콕 박혀있는 거 있죠? 이런 게 뭔가 이제 은근히 포인트 되면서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그다음 얘도 이렇게 하트 펜던트 달린 제품인데요. 이거는 넘버링 제품이고요. 생일 선물로 받은 거예요. 아까 parchment 제품보다 하트 펜던트가 조금 더 이렇게 작게 들어간 제품이고요. 얘는 실버 구이오인데 도금이 들어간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끝에 이렇게 길이 조절할 수 있는 체인 두 개 들어가 있고 조그맣고 귀엽죠, 완전. 딱 목에 댔을 때는 이런 느낌. 이거는 제가 좀 최근에 받은 거라 가지고 아마 영상에 많이 나오진 않았을 건데 이것도 잘 끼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얘는 실버, 이것도 parchment 제품인데요. 이렇게 하트 열쇠 모양으로 펜던트 달려있는 제품이에요. 실버 제품들은 좀 폴리싱 천 같은 걸로 닦아주거나 아니면 안 쓸 때는 풀어가지고 밀폐된 곳에 넣어야지 변색이 안 오는데 제가 이걸 그냥 얹어놨더니 원래 색보다 살짝 톤이 어두워지긴 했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닦으면 다시 깨끗해지긴 해가지고 parchment 제품은 제가 알기로는 다 실버 구이오를 쓰는 걸로 알아가지고 이렇게 생긴 펜던트. 저는 평소에는 골드를 선호하는 편이긴 하지만 날씨가 이제 조금 풀리고 따뜻해질수록 실버에 손이 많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힙한 스타일. <laughs> 그리고 얘는 이런 까만색 비즈 박혀있는 목걸이. 체인으로만 돼 있고 펜던트는 따로 없고요. 목걸이 길이 조정할 수 있는 고리 세 개 정도 들어가 있고 얘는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자라에서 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생긴 목걸이고요. 특히 행사장 같은 거 갈 때 블랙이 드레스 코드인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 이제 블랙으로 쫙 입어주고 블랙 포인트 들어간 목걸이 같이 해주면 또 예쁘더라고요. 이건 짧게도 멜 수 있고 또 길게도 멜 수 있어가지고 이런 디자인 자체가 레이어드하기 편하게 나온 디자인인 것 같아서 단독으로 낄 때도 있지만 레이어드도 종종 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것도 제가 데일리로 엄청 많이 끼던 건데 얘는 티파니 제품이고요. 티파니 티스마일 시그니처 이렇게 작게 들어간 미니입니다. 엄청 조그맣죠, 여기 펜던트가. 이렇게 생긴 목걸이고요. 로즈 골드 컬러. 이게 제가 진짜 많이 꼈는데 요즘에 안 끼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줄이 꼬였는데 이게 진짜 아무리 해도 안 풀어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풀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끼면 더 엉킬 것 같아서 그냥 놔두긴 하는데 <laughs> 이걸 진짜 아무리 노력해도 풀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런 거 잘 푸시는 분들 꿀팁 있나요, 혹시? 이렇게 다이아 또로록 세팅돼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여기 펜던트가 조금 더 큰 사이즈가 있고 좀 이렇게 짧은 게 있는데 저한테는 너무 막 볼드하고 이런 큰 그런 목걸이보다는 이렇게 작은 게 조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보통 저는 작은 걸로 많이 삽니다. 그리고 이 제품, 이것도 제가 예전에 생일 선물로 받았던 제품인데 제이에스티나 목걸이입니다. 이런 달 모양 펜던트 들어가 있고 안에 큐빅도 귀엽게 콕 하나 박혀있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포인트로 다른 참 같은 게 조그만 게 달려있거든요. 이것도 실버 구이오 제품이고요. 위에 로즈 골드로 도금이 들어간 그런 제품이에요. 길이 조절 가능한 고리 두 개 달려있고요. 딱 목걸이 끼면 이런 느낌이에요. 큐빅 때문에 이렇게 빛 받으면 반짝반짝 하거든요. 이 달 모양 따라서 큐빅 또로록 박혀있고 옆에 이 참에도 조그마한 큐빅이 박혀있어요. 귀엽죠? 아무튼 이렇게 제가 좀 자주 끼는 목걸이들은 이 정도 라인으로 정리가 되고 이 주얼리 상자는 예전에 자주에서 구매한 건데 쌓아 쓰는 액세서리한 베이지거든요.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이거 산지 진짜 오래되긴 했거든요. 제 주얼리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우선 시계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렇게 두 가지 실버랑 골드 컬러 시계 똑같은 모델이고요. 이거는 이게 사실 보여드릴지 말지 고민을 한 게 지금은 단종됐거든요. 이렇게 생긴 시계고요. 예전에 스톤헨지랑 같이 콜라보해서 제가 제작한 시계입니다. 지금 오래돼가지고 골드는 최근에 약을 새로 갈아 끼워서 되는데 실버가 안에가 고장이 나서 진짜 시계의 기능은 안 되고 패션으로만 가능한, 약간 이것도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제작을 한다고 이런 시계 판 디자인이라든지 줄이라든지 그리고 티파니에 들어가는 각인 같은 것도 다 새롭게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심플하고 데일리하게 낄 수 있는 걸로 만든 거였어가지고 약간 제가 좋아하는 문구가 있거든요. <laughs> Everything comes to those who wait 라는 문구인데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찾아온다. 기다리는 사람에게 찾아온다. 약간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문장을 여기다가 넣었던 제품이에요. 몇 년 전에 만든 건데도 진짜 심플하고 베이직해가지고 예뻐요. 그리고 줄도 그렇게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아서 뭔가 개인의 취향도 많이 타진 않을 것 같고 끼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예쁘죠? 아, 이거 실버도 진짜 예쁜데 저게 고장나가지고 너무 아쉽네요. 그리고 또 다른 시계, 이거는 조금 더 이렇게 볼드한 디자인입니다. 이게 시계 줄도 아까 스톤헨지에 비해서 조금 더 두껍고 여기 판도 엄청 크고요. 얘는 예전에 진진이가 생일 선물로 줬던 마크 제이콥스 시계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숫자들 대신에 여기 귀여운 큐빅들 같은 게 다 박혀있거든요. 너무 귀엽죠? 이것도 제가 한때 진짜 많이 찾던 시계인데 차고 있을 때마다 시계 정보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런 건 이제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 많이 차고, 이런 거 풀을 때 보통 이렇게 그냥 당겨서 푸는 제품들 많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여기 누르는 버튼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얘 그냥 쉽게 딱 누르면 열려요. 이렇게 차고 벗기가 되게 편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게 아마 비교적 제일 최근에 저의 주얼리 함으로 들어온 제품인데요. 이 제품입니다. 얘는 까르띠에 탱크 제일 작은 사이즈 이렇게 생긴 거고요. 실버로 구매했습니다. 제가 보통 이제 주얼리는 골드를 선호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메탈 시계 같은 경우에는 실버가 엄청 시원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뭔가 크기가 커서 그런지 트렌디해 보이기도 하고 골드에 비해서. 이게 이제 이런 실버 제품이 있고 골드랑 실버랑 섞인 제품이 있었는데 섞인 것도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시침 분침 컨트롤하는 이 침도 파란색 큐빅 포인트 같은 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쉐입이 이렇게 네모인 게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저 지금 갖고 있는 시계는 전부 다 동그란 시계판이라 가지고 이렇게 네모난 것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디자인으로 구매했습니다. 이거 처음에는 막 기스 안 나게 엄청 팔찌도 안 끼고 조심히 끼고 그랬는데 그냥 이제는 다녀요, <laughs> 뭔가. 물론 반지도 그렇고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제품들이 흠집이 나면은 마음이 아프긴 하지만 <laughs> 쓰려고 산 거지 모시려고 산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어느 순간부터는 깨지지 않으면 된다라는 <laughs> 마음으로 그래도 최대한 깨끗하게 차고 있긴 해요. 시계는 이렇게 총 네 가지 있고요. 제가 반지는 골드가 압도적으로 많긴 한데 비교적 최근에 또 갑자기 실버에 훅 빠져버려가지고 실버를 몇 개 구매를 했거든요. 그중에 하나 이렇게 생긴 반지입니다. 얘 아몬즈에서 구매했고요. 가운데 십자가 모양으로 포인트가 들어간 약간 두께감 있는 실버 반지예요. 끼면 이런 느낌이고요. 막상 끼면 엄청 또 볼드한 느낌 안 들죠. 이게 디테일이 예뻐가지고 중간중간에 홈이 파져 있거든요.
반지. 그러니까 만지면 입체감이 느껴지는 그런 반지고요. 제가 반지는 이렇게 포인트 달려있는 반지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라서, 왜냐면 전 레이어드도 많이 하고 이것저것 같이 끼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런 포인트가 너무 크면은 약간 얘만 혼자 튀는 느낌이 들어서 손이 별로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이렇게 조그매가지고 엄청 튀지도 않고 같이 꼈을 때 이질감도 많이 안 들어가지고 잘 끼는 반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얘는 이렇게 생긴 반지인데요. 음각으로 파여진 디자인에다가 큐빅 포인트도 쫑쫑 들어가 있고 실버 구이오 제품이고 띠처럼 생긴 이런 반지예요. 안쪽에 러브라고 각인이 되어 있고요. 디자인 뭔가 심플하고 취향도 그렇게 많이 안 탈 것 같은 느낌이지 않나요? 이거 예뻐가지고 샀는데 살 때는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거 커플링으로도 많이 끼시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커플링 느낌 나나요? <laughs> 조금 더 트렌디하고 힙한 느낌, 이 문양들 때문에. 그 다음 얘는 이렇게 생긴 링이고요. 오픈 링이에요. 이렇게 열려있어서 손가락 굵기에 맞게 조절 가능한 링이고 제가 엄지에 많이 끼는 반지입니다. 중간중간 보시면 이런 큐빅 포인트들이 살짝살짝씩 들어가 있거든요. 흔하지 않고 깔끔하면서 뭔가 포인트도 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제가 엄지에 반지 끼는 걸 좀 좋아하는데 엄지에 낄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 이 디자인도 요즘에 되게 많이 끼는데 밴드 따라서 쪼르르륵 꽃 모양 포인트 들어간 이런 반지입니다. 얘는 이제 이렇게 되게 심플하고 얇은 디자인인데도 은근히 좀 화려하죠, 얘는. 근데 다른 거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꼈을 때 안 어울릴까 싶었는데 은근히 이질감이 없어가지고 이것도 잘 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얘는 좀 제가 갖고 있는 몇 안 되는 펜던트 포인트가 들어간 그런 반지인데요. 이건 주문 제작해가지고 받은 제품인데 이렇게 큐빅 박혀있는 반지. 이 큐빅의 색깔을 정할 수 있거든요. 내가 원하는 걸로. 색깔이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이것도 아몬즈에서 구매를 한 건데 저는 핑크로 선택을 했고요. 그린도 있고 스카이 블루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옐로우도 있고 엄청 많았던 걸로 기억해요. 이렇게 뭔가 하나만 껴도 예쁘죠? 어, 약간 오늘 네일이랑 뭔가 매치인데? 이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게 밴드가 두꺼워가지고 약간 무거워 보일 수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그 다음 제품, 이렇게 생긴 제품이고요. 뭔가 이 천을 가운데 끈으로 딱딱 묶어놓은 것 같은 디자인이죠. 얘도 살짝 볼드한 디자인의 제품이고요. 앞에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면은 또 이렇게 반듯하게 되어 있어요. 전 반지들도 그렇고 목걸이도 그렇고 무광보다는 유광을 조금 선호하긴 하거든요. 유광이 조금 더 반짝반짝하고 화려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 제품도 유광이고요. 끼면 이런 느낌. 그리고 이건 완전 심플한 살짝 이렇게 손으로 빚은 것 같은 울퉁불퉁한 디테일이 포인트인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아마 유광, 무광 선택할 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전 유광 선택했고요. 같은 유광이라도 탁한 유광이 있고 엄청 반짝거리는 미끌미끌한 유광이 있거든요. 전 둘 다 좋아해가지고 유광 내에서는 크게 안 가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심플한 링입니다. 그리고 같은 실버라도 이렇게 좀 맑은 실버가 있고 약간 회색빛 도는 그레이빛 도는 실버가 있고 약간 블랙빛이 살짝 가미된 것 같은 그런 실버도 있거든요. 화이트 톤 많이 들어간 실버도 있고 저는 보통 화이트 톤 많이 들어간 밝은 실버를 선호해요. 이런 느낌.
얘는 좀 이렇게 화려한 제품인데요. 굵진 않은데 그렇다고 너무 얇지도 않은, 이 두께 자체는 뭔가 굵어 보일 수 있지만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뻥뻥 뚫려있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데일리로 매치하기 좋더라고요. 이게. 이거는 티르리르 제품이고요. 이것도 팬미팅 했을 때 지원해주신 건데 너무 예쁘죠? 제가 갖고 있는 다른 실버링들이 좀 살짝은 좀 투박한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얘는 이제 그런 이전에 보여드렸던 거에 비해서는 조금 더 얄부리한 디자인이라 해야 되나? 좀 더 이렇게 세련된 약간은 더 클래식한 느낌이죠. 이거는 십사 케이고 화이트 골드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얘는 그냥 딱히 닦아주지 않고 대충 넣어놔도 변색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많이 끼는 건데요. 저는 이렇게 꼬임 포인트 들어간 반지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런 디테일들이 뭔가 예뻐가지고 밧줄처럼 꼬여있는 디자인이고 뒤쪽에는 이렇게 얇은 밴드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얘는 실버 구이오 제품이고 꼈을 땐 이런 느낌. 이것도 아몬즈에서 구매했어요. 자세한 브랜드 이름이나 제품명은 다 더보기란에 적어놓을게요. 이걸 한 번에 다 보여드리면 너무 지루하시지 않을까 고민이 되긴 하지만 <laughs> 그다음엔 이런 디자인의 제품이고요. 너무 귀엽죠? 물결 같은 디자인 위에 포인트로 하트 딱 들어간 이런 제품이고요. 이건 parchment 제품입니다. 저는 반지를 보통 검지나 중지에 많이 끼기 때문에 여기 사이즈에 맞춰서 사고요. 한 십? 좀 작게 나온 거는 십일 호 정도를 끼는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반지 중에서는 그래도 좀 디자인 자체가 좀 화려하고 트렌디한 느낌의 반지입니다. 그리고 갖고 있는 것 중에 약간 브랜드가 없는 거를 제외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그냥 제가 잘 끼는 것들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얘도 오픈 링이고요. 뒤에가 열려있긴 하거든요. 이런 거 검색하시면 많이 나올 거예요. 저는 이거 예전에 몇 년 전에 가로수길 그 길거리에 가판대에 있는 거에서 샀는데 얘도 실버 제품이고요. 이렇게 꼬임 반지 디자인 많은데 이 간격을 유지하면서 이 정도 크기의 디자인은 또 잘 은근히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잘 끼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느낌? 좀 더 스트리트하고 캐주얼한 느낌이긴 하죠. 오픈 링이라서 엄지에 끼기도 좋아요. 열어가지고. 엄지에 껴도 예쁘지 않나요? 얘는 조금 이렇게 볼드한 디자인의 제품이고요. 얘도 실버입니다. 가운데 옐로우 큐빅 포인트로 딱 박혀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거는 영리영리 제품인데 지금도 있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이거 엄청 볼드해가지고 진짜 이렇게 하나만 딱 껴도 완전 시강 대박이에요. <laughs> 그래서 전 좀 이렇게 볼드한 링들 낄 때는 다른 것들도 약간은 볼륨감 있는 것들을 같이 껴주는 편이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거의 무기가 될 수 있을 정도예요. 이거 진짜 맞으면 진짜 아프거든요. 이게 또 중량이 좀 돼가지고 굉장히 무거워요, 반지 자체가. 그 다음 약간 볼드한 디자인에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살짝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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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 깎여 있거든요. 이거 자체가 좀 포인트가 되는 그런 반지고요. 얘도 parchment 제품이에요. 실버 구이오고 마찬가지로 골드 도금이 된 그런 반지고요. 이런 느낌. 근데 이제 골드 도금이 된 거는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그것도 어쨌든 다 실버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그런 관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너무 심하게 닦으면 벗겨지더라고요, 이 도금이 살짝. 그래서 원래 이것보다 더 노란 옐로우 골드였는데 제가 좀 닦아가지고 닦으면 안 되는 거지만 참을 수 없었단 말이죠. 제가 살짝 닦아서 약간의 화이트 골드와 옐로우 골드의 그 중간이 됐어요, 지금. 근데 전 오히려 이렇게 약간 다른 느낌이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리고 이 반지, 비즈 반지. 이것도 영리영리 제품인데 지금은 아마 단종된 걸로 알고요.
요거를 제가 쇼츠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이거 엄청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 되게 예전에 구매한 제품인데도 잘 끼고 있습니다. 이런 비즈 반지 같은 게 제가 은근히 안 끼게 돼가지고 잘 안 사는 제품이기는 한데 디자인 자체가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laughs> 그래도 은근히 자주 끼는 제품이에요. 이런 느낌. 아 그리고 요거 이런 로즈 골드 컬러입니다. 얘는. 예쁘죠? 아까 보여드린 티르리르 화이트 골드 반지랑 디자인 자체는 엄청 비슷한데 얘가 조금 더 작고 얇거든요. 껴서 비교를 좀 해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디자인은 진짜 비슷한데 약간 더 얇아 보이죠, 골드가. 이 정도의 차이가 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다른 로즈 골드 제품이랑 레이어링 할 때도 많이 껴요, 얘는. 그리고 또 제가 엄청 자주 끼는 반지. 얘네들은 실반지인데요. 이렇게 엄청 얇은 반지거든요. 근데 이게 자세히 보면은 조각돼 있는 각이나 패턴 같은 게 다 달라요. 이것도 제가 예전에 티르리르 마켓 했던 제품이긴 한데 이런 게 레이어드하기가 진짜 좋거든요. 몇 개만 껴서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느낌? 실반지다 보니까 그렇게 볼륨이 크지 않아서 여러 개 많이 껴도 엄청 부담스러운 느낌 아니고 적당히 반짝반짝 하면서 세련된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깎아져 있는 각에 따라서 빛을 받으면 다 반짝임이 다르거든요. 제가 공홈에 확인했을 때는 똑같은 디자인은 없는 것 같고 아마 그때 마켓하고 나서 단종이 됐나? 이 디자인도 엄청 여러 개가 있었는데 제가 몇 개 골라가지고 했던 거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잘 끼는 실반지. 이제 이런 실반지 특징 자체가 얇다 보니까 그리고 골드이면은 또 그렇게 막 단단한 게 아니어가지고 모양이 잘 이렇게 바뀌거든요. 압을 가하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조심해서 껴야 된다는 점. 지금부터는 아마 쇼츠에서도 보셨던 제품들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거는 티파니 제품이고요. 이런 다이아 쭈룩 세팅된 웨딩링으로 되게 많이 하시는 라인이더라고요. 저는 딱 이게 뭔가 화려한데 또 심플해 보여가지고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이렇게 위쪽 부분에만 다이아가 소로로록 세팅된 그런 디자인입니다. 로즈 골드 컬러고요. 끼면은 이런 느낌. 얇은데도 엄청 존재감이 장난 아니지 않나요? 이 다이아 자체가 엄청 화려해가지고 얇은데도 또 그렇게 막 너무 묻히거나 그냥 레이어드 링의 느낌도 아니라가지고 이것도 잘 끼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요거는 같이 보여드릴게요. 디자인이 비슷하니까. 샤넬 코코크러쉬입니다. 이게 아마 스몰이고 얘가 미니일 거예요. 이게 제일 얇은 거, 중간 거, 이거보다 더 볼드한 라인도 있긴 하고요. 코코크러쉬 링은 워낙에 유명해가지고 제가 뭐 따로 설명을 안 해도 <laughs> 얘네는 둘 다 베이지 골드 컬러고요. 자주 낄 것 같은 컬러로 선택을 한 거라 둘이 똑같은 컬러긴 한데 굵기 자체가 달라서 다양하게 잘 레이어드하고 끼는 반지입니다. 단독으로 껴도 예쁘고 레이어드해도 예쁘더라고요. 껴보면은 이런 느낌. 그리고 이 제품도 되게 많이 꼈었는데 얘도 티파니 제품이고요. 제가 전체적으로 티파니 주얼리를 좀 좋아해가지고 티파니 제품이 많네요. 반지는. T smile 포인트 들어간 반지고요. 얇은 반지입니다. 이 T 디자인이 뭔가 은근히 또 너무 시그니처라서 레이어드하기에는 뭔가 약간 약간 애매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얘는 낄 때는 보통 이렇게 한 손에 단독으로 많이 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판도라 제품이고요. 살짝 이런 V자처럼 꺾인 디자인이 포인트인 제품입니다. 되게 얇은 링이거든요. 얘도 레이어드하기 좋아가지고 예전에 구매해서 여기저기 잘 휘뚜루마뚜루 잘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독으로 껴도 이렇게 또 얇은 느낌으로 예쁘더라고요.
이런 제품. 아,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하트 모양 이렇게 또로로록 배치된 디자인의 반지고요. 얘도 판도라 제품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이건 예전에 친구들이랑 같이 우정링으로 맞춘 반지입니다. 로즈 골드 컬러고요. 얘도 되게 귀여워요. 제가 하트를 그렇게 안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하트 액세서리가 많네요. <laughs> 꼈을 때는 이런 느낌. 멀리서 보면 그냥 심플한 그런 디자인처럼 보여가지고 레이어드 하기도 괜찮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로즈 골드 링이고요. 이렇게 X자로 교차된 디자인의 반지입니다. 옆으로 보면은 이런 느낌이고요. 얘도 딱 껴주면은 이렇게 꼬임으로 포인트를 좀 이런 디자인에 좀 빠졌던 시절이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도 좀 많네요. 너무 과하지 않고 딱 심플하고 깔끔하죠? 이런 디자인입니다. 여기도 있네요. 이 꼬임 반지도 있어요. 이것도 <laughs> 파치먼트 제품이고 마찬가지로 실버인데 도금이 된 측면은 이런 느낌이고 정면은 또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볼드하죠? 파치먼트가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살짝 볼드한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포인트로 껴주기 되게 좋아요. 볼드한 것들끼리 같이 여러 개 껴줘도 예쁘고 그리고 또 제 귀걸이 피어싱도 엄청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런 것들도 좀 보여드리면은 이런 동그란 거 있죠? 요거 이건 티르리르 제품이고요. 갖고 있는 게 이렇게거든요. 근데 전부 다 티르리르예요. 이거는 매니에줄, 얘네 다이아고요. 예전에 이제 이런 컬러 들어간 다이아들 같이 피어싱 마켓 한 적이 있었는데 블루, 블랙, 그레이 뭐 이런 컬러들 있고 지금 끼고 있는 요거는 꼬냑이거든요. 이거 항상 제가 끼고 있는 거고 여기도 있어요. 여기. 요거 똑같은 거거든요. 이렇게 두 개는 항상 같이 끼고 있는 거고 여기 밑에 이 제품들 이것도 러브 컬렉션 제품 피어싱입니다. 알파벳마다 이것도 다 다이아 이렇게 포인트로 박혀있는 제품이고요. 예쁘죠? 이게 딱 끼면은 진짜 빛 반사되면서 엄청 예쁘거든요. 그리고 지금 요 링귀걸이 요거는 엠주 제품 몇 년 전에 구매해가지고 잘 쓰고 있는 여기 큐빅도 이렇게 또르륵 돌아가면서 박혀있는 제품이고 이 hoop ring 사이즈도 되게 다양한데 전 제일 작은 걸로 했어요. 이렇게 두 개 같이 끼려고 두 개를 구매한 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 제품은 신미안에서 그냥 골드로 아무거나 좀 작은 사이즈 여기에 어울리는 사이즈로 구매를 한 거예요. 여기 안쪽에 이 볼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그냥 피어싱 샵에서 얘네는 구매한 겁니다. 그리고 요거 팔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많이 물어보셨던 제가 항상 끼고 있던 팔찌인데 지금은 안 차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생긴 팔찌입니다. 이것도 티파니 제품이고 마찬가지로 티스마일 라인이에요. 아까 그 목걸이도 이렇게 제가 작은 거 있었잖아요. 목걸이 긴 버전이 아마 얘랑 이 펜던트 크기가 거의 비슷할 거예요. 이 정도? 얘도 보시면은 이렇게 다이아들 쭉 세팅돼 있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얘는 그냥 옐로우 골드처럼 보이긴 하는데 로즈 골드입니다. 끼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제가 많이 끼는 팔찌. 네, 이렇게 아무튼 제가 갖고 있는 주얼리 중에서 좀 잘 끼는 것들, 데일리하게 끼는 것들 위주로 많이 보여드렸는데 사실 갖고 있는 거 전부 다 보여드린 건 아니거든요. 어디서 하는지 기억 못하는 것들도 많아서 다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아마 거의 웬만큼 제가 평소에 끼는 것들은 다 보여드린 것 같아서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 <laughs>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